부대 복귀 중 피를 흘리며 걷는 할머니를 발견한 해병대원. 할머니에게 달려가 일일구 구조대가 올 때까지 응급처치를 하고 병원까지 동행했는데 친할머니가 생각나 망설이지 않고 도왔다는 해병대 일 사단 상륙 장갑차 대대 정유혁 일병을 사건 반장에서 만나본다.
함께사는세상 오늘의 주인공은요, 이 곤경에 처한 할머니를 도운 해병대원의 얘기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보죠.
네, 오늘의 주인공은 해병대 일 사단 상륙 장갑차 대대 아, 정유혁 일병입니다. 스물한 살인데요. 이 정유혁 일병이 지난 십사 일 오후 두 시경에 포항의 한 버스 정류장에서 부대 복귀를 하기 위해서 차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기다리고 있는데 앞에 할머니 한 분이 피를 흘리면서 걸어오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정유혁 일병이 무슨 일인가 싶어서 얼른 달려가서 할머니에게 응급조치를 했고요. 그리고 일일구에 바로 연락을 해서 구조대가 온 후에 할머니를 모시고 병원까지 직접 따라가서 할머니의 상태를 다 확인하고 이제 무사하게 치료를 받은 것까지 이제 확인을 하고 부대에 복귀한 훌륭한 일을 했습니다.
네. 피 흘리는 이제 버스, 버스 정류장에서 이제 피 흘리는 할머니를 발견하고 이제 응급조치를 한 정유혁 일병 얘기인데, 이 할머니를 목격했을 때 상황 어떻게 응급조치를 했는지 취재를 통해서 들어봤습니다.
부대로 복귀하기 위해서 버스를 기다리다가 쓰러지는 할머니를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비가 많이 내리던 날이었고 할머니께서 지팡이를 잘못 짚으셔서 넘어지셔서 이마에 피 흘리는 것을 보고 바로 달려갔습니다.
음.
할머니께서 손수건을 이마에 짚고 계셨는데 손수건이 빨갛게 물들 정도로 좀 많이 흘리셨습니다. 저와 이제 할머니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했는데 할머니가 저 말을 안 들으시고 계속 보호자 부르지 말라고 하시고 그냥 자기 갈 길 가겠다고 하셨는데 피를 너무 많이 흘리셔서 일단은 병원부터 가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안 들었습니다.
음. 음.
일일구 구조대에 신고했고 옆가게에서 붕대를 들고 와주셔서 지혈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비가 많이 내려 할머니가 추우실까봐 상의를 벗어서 할머니를 덮어드렸습니다.
음.
그러니까 비 오는 날 할머니가 이제 그 빗길에 쓰러졌고 거기서 이제 다 이마를 다치셨나 보죠.
네.
피를 흘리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비가 많이 내리는데 피가 바로 보이는 겁니다.
예.
비도 내리고 피도 막 떨어지고 이러니까 또 다시 넘어질 가능성도 있는 거고요. 또 그리고 감기라든지 다른 병에 또 걸릴 가능성도 있다라고 우리 정유혁 일병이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은 부대 복귀 시간 또 군인한테는 중요하거든요. 곧 복귀를 해가지고 시간을 맞춰야 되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할머니를 내가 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신의
음.
네.
전투복 상의까지 벗어서 이렇게 할머니한테 주고 또 한 번 넘어지면 큰 사고 날 거가
음.
그렇죠.
두려워서 도와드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빗길이고 또 비가 오면 체온 유지가 중요한데 자기의 옷을 이제 벗어서 이제 체온도 보호를 해줬다는 얘기인데요.
네.
이 정유혁 일병이 이제 근처 가게에서 또 도움을 받고 또 일일구 신고 전화를 통해서 예.
예.
아주 그 대처를 잘했습니다.
이게 아마 참 여러분이 도와주신 것 같아요. 옆에 옆 가게에 있는 그 아저씨가 붕대 들고 오셔가지고 주니까 그걸 이제 할머니 이마에 감고, 또 이 피가 많이 흘리게 되면 압박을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예. 음.
그러니까 이제 붕대를 감은 데에다가 본인의 벨트를 풀어가지고 이 감아서 눌러가지고 이 지혈을 좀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계속 그 이 대화를 시도하면서 말을 계속 걸은 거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제 당연히 비 맞고 또 피를 많이 흘리면 저체온증이 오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상의를 벗어서 이 덮어드리고, 어, 그러니까 아마 부대에서 응급조치 교육을 제대로 받았고 그대로 실시한 것 같습니다.
그러네. 일일구 이제 구조대가 올 때까지 응급조치를 잘 했는데 이 정유혁 일병은요, 할머니가 치료를 받고 있는 병원까지 따라갔다고 합니다. 그 이유를 들어봤습니다.
이제 그때 당시 상황 설명을 하고 데려가셨는데 그때 저와 할머니가 계속 보호자 부르지 말라고 계속 그, 그것만 기억해서 일단 저라도 보호자 역할이라도 해야겠다고 생각해서 뒤따라온 택시 타고 병원까지 바로 따라갔습니다. 병원에 딱 들어갔을 때는 이제 할머니가 이제 계속 치료 거부하시길래 일단은 할머니 일단 치료도 하시고 먼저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할머니가 화장실 가고 싶다고 하시길래 할머니를 부축해서 화장실까지 같이 갔습니다. 할머니가 손주뻘이기도 하는데 이렇게 먼저 나서서 도와주고 해서 고맙다고 하시고 고마워요 해병대 아저씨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뭔가 이제 사연이 있었을 거예요. 할머니에게도요. 네. 이제 보호자를 부르지 말라고 하니까 정유혁 일병이 나서서 보호자를 자처했고 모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호를 해줬군요.
그럼요. 그냥 구해준 것만 해도 고맙지만 옆에 있어준 것만으로도 아마 되게 감사했을 거예요.
예.
근데 진짜 정유혁 일병이 딱 병원에 갔더니 할머니께서 병상에 누워 계시면서 머리를 이렇게 잡고 계셨나 봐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맙다라고 표현을 해줬는데 그때 너무 뿌듯하고 감사했다라고 얘기하고 이런 일이 또 있다고 한다면 본인 또 다 나서서 그런 일을 똑같이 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상황 설명을 잘해야 되지 않습니까? 일일구 구조대가 왔을 경우에는 이 할머니가 어떤 상태였고 또 병원에 가서는 이 할머니를 어떻게 조치를 했는지를 설명을 해줘야 병원에서도 그 이후에 어떤 조치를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의사가 봤었을 때도 어떻게 다쳤는지 알았을 때 아, 어디를 봐야겠구나 바로 알 수가 있잖아요.
예.
음. 그런 설명도 해야 되고 저는 뭐 일일구를 불러드리는 정도까지는 지나다니는 사람이라 누구라도 할 수 있지만 병원까지 따라가서 또 보호자 없다니까 내가 보호자 역할을 해줘서 병원에서 치료를 할머님이 마음을 바꿔서 받기 시작한 이후에야 부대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예.
아유.
이게 할머니 도와준 사연이 이제 어떻게 세상에 알려졌을까 싶었는데 택시 운전사가 이 사실을 알고 제보를 해줬다면서요.
예, 앞서 그 정유혁 일병이 일일구 구급대 할머니가 실려가고 난 이후에 보호자한테 알리지 말아라고 한 말에 자꾸 신경을 쓰여서 뒤늦게 나라도 빨리 따라가서 보호자 역할을 해야겠다 하고 택시를 탔다 그랬잖아요.
예.
택시 이 기사님이 부대에 정유혁 일병이 이런 일을 했습니다라고 제보를 하면서 부대에서도 알게 되고 이게 세상에 알려지게 된 건데 본인은 일단 이런 일을 하고 나서 자초지종을 부대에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말려고 했는데 택시 기사님이 이게 이럴 일이 아니다. 왜냐하면 택시 기사님이 어디가 병원에 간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라고 했더니 사, 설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택시 기사님이 듣기에도 아니 친할머니도 아닌데 이 젊은 친구가 너무나 생각이 바르고 훌륭하구나, 이런 청년이 있구나 싶어서 굉장히 택시 기사님이 아마 감동을 받았던 것 같고 또 택시 기사님의 아들도 해병대를 나왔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본인 아들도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런 훌륭한 해병이 있다라는 거를 만천하에 알려야겠다 싶어서 이제 알렸고 일단 본인은 이게 세상에 이렇게 알려질 줄도 몰랐었는데 그래도 막상 알려져서 이렇게 훈훈한 소식으로 전해지니까 또 뿌듯하다라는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예. 착하고 좋은 일 이렇게 기특한 일을 한 정유혁 일병의 미담 사례를 알려야죠.
예.
알렸기 때문에 또 사건반장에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된 건데 이 정유혁 일병은 이 다친 할머니를 외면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도움을 줬는데요.
그럼요. 예.
그 소감을 또 들어봤습니다.
올 일월에 저희 할머니, 친할머니께서 돌아가셔가지고 할머니가 이제 저희 형도 키우시고 저도 이십일 년 동안 계속 저를 쭉 키워오시고 하셔가지고 저한테는 할머니 말고 어머니 같은 존재라서 저희 할머니도 그 할머니랑 나이대 비슷하게 보이기도 하고 해서 저희 할머니 생각이 많이 나가지고 바로 도와드렸습니다. 포항은 해병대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어서 그래서 저는 지역 내 모든 할머니들이 친할머니처럼 생각이 되어가지고 그냥 손자 같은 마음으로 도와드렸습니다.
예. 할머니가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돼서 또 음. 자신의 어떤 인생을 돌이켜봤을 때 할머니 손에 크니까 할머니가 어머니였다는 얘기를 하니까 그 할머니가 그대로 어떻게 보면 자신의 어떤 친할머니가 투영이 됐겠죠.
음, 네. 정유혁 일병 같은 경우는 특별히 할머니에 대한 개념이 다릅니다.
예.
다른 사람들하고.
예.
예, 보니까 불과 올해 일월에 돌아가셨다고 그러잖아요. 친할머니가. 그런데 부모님이 이제 어려서 아마 맞벌이를 하시는 바람에 에, 형하고 이제 아마 같이 그 할머니가 이십일 년 동안 키워줬나 봐요. 그러면 사실은 할머니가 아니고 어머니 그 비슷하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애틋한 게 있는데다가 또 지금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포항은 해병대의 고향이니까 <laughs> 예, 그 할머니도 해병대 할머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마 어, 그렇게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그러네요. 할머니가 하늘나라에서 좋은 일 했다고 나를 뿌듯하게 봐줄 것 같다.
예.
예, 할머니 많이 보고 싶다. 어, 꿈에 할머니가 나왔으면 좋겠다. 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러네요. 그 할머니 손에서 이렇게 컸을 때 할머니의 정을 듬뿍 받고 큰 정유혁 일병인데 해병대 일사단이요.
네.
정유혁 일병의 사, 아, 사연을 듣고 포상을 했습니다.
네, 해병대, 포항 해병대 일 사단, 뭐 절반이 해병대입니다. 아, 그렇진 않지만 <laughs> 해병대 상당히 많습니다. 포항에 가면 해병대가 있고 우리 정유혁 일병의 친형도 해병대 나왔다 그러고요. 택시 기사 아들도 해병대 나왔다 그러고 할머니도 해병대 보면서 좋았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알려졌는데 해병대 참 전투도 잘하고 아주 뭐 아무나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민한테 또 사람을 구했던 우리 정유혁 일병한테 해병대 일 사단에서 모범 해병대원으로 포상을 했다 하고요.
예.
정유혁 일병 이제 앞으로 살아, 살면서 처음으로 사람을 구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더 좀 좋은 일, 사람을 어려운 사람을 많이 도와주고 또 해병대원으로서 아주 명예롭고 아주 좋은 일을 하겠다라고 입장, 자기 포부를 밝히고 있습니다.
네. 또 좋은 일 했고 행복하다는 뭐 얘기도 했지만 모범 이제 해병대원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떤 일이 있을 때 자기 일처럼 생각한다는 게 쉬운 일 아닌데 그 손자의 마음으로 할머니를 대했다고 그 정유혁 일병이 얘기를 했는데 그런 마음으로 또 군대 생활 또 사회생활을 한다고 하면 정유혁 일병에 대한 그 돌아가신 할머니가 뿌듯하게 생각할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오늘 이 사건 끝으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